자, 오늘요. 오늘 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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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 거야. 민주당이 오늘 대응하는 사람들. 그래서 부산시 민주당 부산시당에서도 대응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 부산시당에서 누가 나오냐? 서은숙이 나오네. 내가 그래서 보면서 다 나와라, 다 나와라 그러고 있어요. 그렇게 나오면 다 thank you다. 서은숙 최고위원입니다. 지금 민, 예, 민주당에서 부산시당 위원장 서은숙 최고위원인데 정치 테러 사건의 본질을 왜곡시키려는 정치적 시도가 목격된다. 너무나 터무니없는 정치적 공격이다라고 서은숙 최고위원이 얘기하는데, 아, 이거에 이, 이 프레임, 이거, 이거, 이 프레임을 이니시한 저를 보세요. 제가 저를 보세요. 제가 서은숙 당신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아. 일단요, 현재 부, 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인데, 여러분 부산시를 잘 생각해 보세요. 부산시는 뭐다? 민주당에서 부산시는 친노의, 친노 친문의 본거지다. 노무현과 문재인이 정치를, 정치의 고향이고, 둘의 정치적 고, 고향이고, 친문 텃밭이다. 거기 공천도 이때까지는 다 친문들만 공천이 됐었던 부산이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부산시 국회의원은 그 친문 중에 친문이죠. 근데 원래 친문 텃밭인 부산에다가 어, 친명을요, 비친명을 갖다 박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미적지근한 사람들, 그 정도만 부산시에다 이렇게 활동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었어. 이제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열혈 친명이 부산시당 위원장을 자, 장악하는 거죠. 서은숙. 서은숙은 친문이기도 했었는데 친문으로 활동하다가 어떻게 열혈 친명이 됐는지 그 코드 같은 거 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최고위원도 뽑힌 최고위원이 아니에요. 이게 당원 투표로 최고위원이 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당원들 입장에서는 서은숙 누구야? 어, 이렇게 들어본 적 있어? 본 적 있니? 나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걸 줄여서 얘기하면 모욕이랬는데 여러분 풀어서 얘기하면 모욕이 아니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본 적 있어? 본 적 있니? 그래, 난, 난 잘 모르겠어. 요렇게 얘기하면은 어, 명예회복이 아닌데 그걸 줄여서 듣, 듣고 보고를 합치면 이제 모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뭐 아무튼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 뽑힌 사람이 아니에요. 뽑혀서 최고위원 된 게 아니라 이재명이 그냥 갖다 박았어요. 어, 이재명이 갖다 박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부산 운동권에서 엔엘 있죠? 엔엘, 민족해방. 민족해방이라고 하고, 이거 우리가 이제 주사 엔엘 이렇게 얘기하는 그 엔엘, 그 민족해방 쪽에 나름 네임드 운동권이다. 서울, 서울대학, 서울 운동권들은 잘 모르던데, 부산 쪽 계신 분들은, 한테는 유명한 사람이었대요, 서은숙이. 음, 그렇대요. 이게 여러분 지역별로 또 운동권 레전드도 다르더라고. 아무튼 부산 쪽, 어, 부, 부산 쪽에서 레전드 엔엘이다. 육십칠 년생이고요.
그리고 팔십구 년도에 부산여대 총학생회장을 했습니다. 어, 영어 영문과 팔십육 학번이고 팔십구 년도에 부산여대 총학생회장을 했고 김영춘 측근이에요. 김영춘 고대 총학생회장하고 그랬죠. 이 김영춘, 허인회, 그 다음에 이인영 이런 식으로 이제 고대 채, 채, 에, 그 운동권 총학생회장, 고려대 총학생회장이 그렇게 되죠. 그래서 아직 고대 나오는 민주당 누나가 그러더라고요. 아, 김영춘 두루마리 입고 정말 잘생겼는데 그 다음에 허인회인데 어우 못 볼 걸 보는, 보는 줄 알았어. 허인회 대표님에 대해서 그 여자 동기들이 그렇게 표현하더라. 우리 영, 우리 영춘이 오빠 대비 허인회는 너무 못, 아유 이렇게 되면 너무 이렇게 옆으로 빠져나가는 얘기고. 아무튼 서은숙은 김영춘의 측근이다. 김영춘의 측근이다. 부산 진구 비례의원이었고 비산, 부산 진구에서 재선 구의원이다. 구의원이다. 이렇게 되고 이천십팔 년 진구청장에 당선이 됐고 김영춘 지역구인 부산 진구 갑 지역위원장이고 현재 부산시당 위원장이다. 민주당 지명직 최고위원이고 요렇게 됩니다. 자, 이분, 이분과 관련돼서 이제 아, 난 이런 거 너무 고-, 고마워. 자, 왜냐면 이렇게 어, 총학생, 총학생회장 출신 운동권 학생 노무현의 눈을 떠 주민들 속으로 들어가다 부산 진구청장 후보 서은숙 인터뷰, 요렇게 인터뷰가 이제 푸푸사사, 푸푸사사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아, 저 그러면서 여기서 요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여기요. 여기 보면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에서 학생운동이 엄청 치열했잖아요. 제가 팔십팔 년도에 소-, 통일선봉대 일기였어요. 자랑이죠. <laughs> 통일선봉대 일기였어요. 자랑이죠. 제, 남편과 제가 동기였죠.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만나자 판문점에서. 어, 그렇게 외치었던 운동했던 건 삼십 년 전인데 삼십 년 만에 세상이 뒤집어졌어요. 그 세대들은 남북 정상회담을 보기만 해도 눈물이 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아, 뭐, 오케이. 또, 통선대 일기 출신이다. 자, 뭐, 좋아. 자, 이, 이분은 기본적으로 그 이천이 년 대선 때, 이천이 년 대선 때 그 노무현이 대통령 될 때 문재인이 부산에서 만든 단체가 희망연대라는 단체가 있었어요. 문재인이 대표였고, 그때 간사가 서은숙이었습니다. 그때 간사가 서은숙이었고, 그래서 운동권 출신으로 친문으로 시작돼서 나름 그렇게 돼서 나름 뭐 부산에서도 이렇게 친문 이렇게 됐었는데 문재인과 이재명 사이에서 요렇게 있다가 문재인 시대에 문재인은 친문 쪽 요렇게 있고 요렇게 쭉 있다가 엔엘들 전성시대가 오고 이재명이 득세하는 이 시대에 전면적으로 최고위원까지 등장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림들이. 그러니까 그, 그 이재명, 이재명의 정치 세력은 주사, 엔엘 이런 걸 설명하지 않으면, 그런 게 아니면 이재명의 측근이 되기가 어렵다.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민주당 이천이십사 년을 총선을 준비하는 민주당의 색깔은 엔엘 주사와 이재명의 연합이다. 이재, 엔엘 주사와 이재명의 연합, 그리고 그 색깔이 진하면 진할수록 각광받는다. 그런 거죠. 저는요, 오늘 서은숙이 등장을 해서, 서은숙이 등장을 해서, 어, 하고, 그리고 김지호가 등장을 해서 저는 어떤 얘기를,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어, 그 문재인 지지자들하고 이재명 사이의 전쟁, 그 전쟁을 다시 되살려서 저쪽 내분을 못 시키면, 그럼 우리가 바보지. 우리가 바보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이랬다. 아, 김지호, 서은숙은 이런 인물이고, 김지호는 이런 인물이고, 이런 인물들이 오늘 서은숙 최고위원과 김지호 당대표 정무조정실장이 이재명 디펜스를 하길래, 아이고, 반가워서. 어, 내가 민주당을 탈당했지만, 어, 내가 아는 이름들, 뭐 그때 얘기 나왔었던 이, 이름들이 나와서 반가워서 방송 한번 했습니다. <laughs>